행복한 부부들의 공통점?
행복한 부부의 공통점은요, 대화가 끊이지 않고요, 섹스가 끊이지 않습니다.
음, 음.
<laughs> 네, 몸과 마음의 대화가 끊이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의 대화가. 근데 속궁합이 안 좋고 나는 섹스리스지만 잘 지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많아요. 그리고 서로 속궁합이 잘 맞는다는 거는 하는 횟수가 적정하게 서로 그게 만족스러우면 되는 거지. 굉장히 좋아야 되고 영화처럼 환호를 질러야 되고 막 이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잘못된 거예요.
음.
그래서 색다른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착각하면 외도가 이루어지고 쓸데없는 호기심은 파탄을 부를 뿐입니다. <laughs> 영화는 영화니까요.
그래서 사실 약간 대화가 안 통하는 커플이라도 속궁합 좋으면 잘 풀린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속궁합이 좋으면 콩깍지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
유지되죠. 그럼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 그래서 속궁합이 안 맞는 커플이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안 맞으면 아예 결혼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마지노가 있을까요?
남자가 1년에 한 번 하면 되고 여자가 매일 해야 되면 그건 정말 안 맞아요.
네.
여자가 한 번 해야 되고 남자가 <laughs> 매일 해야 되면 이건 어떻게든 해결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해결해요?
그거는 여자분의 성욕을 끌어내면 돼요. 남자분의 성욕을 끌어내긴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것도 남성분이 성욕이 없어도 부지런하면 아내의 성욕을 채워줄 수 있어요. 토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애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아내의 성욕을 채워줄 만한 성의가 있다.
네.
아내를 그만큼 사랑한다. 이렇다면 결혼해도 돼요.
성의를 보여주는.
성의를 보여준다면. 하지만 전혀 내가 안 하고 싶기 때문에 너도 참아라.
음.
이런 식의 관계라면 서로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연애할 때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아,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연애 때는 속궁합이 중요하지 않은 줄 알았는데, 네, 결혼하고 나니까 속궁합이 너무 중요해졌는데 남편이 너무 관계를 하지 않아서 힘들다 하시는 여성분들도 있고, 네, 늦게 눈을 떠서 그런 경우도 있고, 남성분들도 연애 때는 여성분이 그냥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서도 자기를 계속 기피해서 관계를 안 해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 경우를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자분들이 결혼하고 늦게 눈을 뜬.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두 분 다. 남성이나 여성이나.
그 여자나 남자나 아, 뭐 결혼하면은 어떻게 되겠지. 속궁합 문제가.
그렇죠. 네네네.
근데 속궁합은 제 생각에는 자연스럽게 좋아지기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기 낳고 이러면 체력적으로 여자들이 더 기피하게 되는 거.
남성들도 일이 많으면 체력적으로 기피하는데 체력적인 걸 떠나서 시간적으로 시달립니다.
어, 남자도.
시간적으로도 아이들을 봐야 되고 이러니까 또 일을 많이 하다 보면 남성들이 새벽에 나가고 늦게 들어오신 분들 자신의 체력 때문에 되게 힘들어지는 케이스가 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출퇴근 시간이 너무 길고,
네. 그러니까 휴식도 중요하고 육아를 함께 도와줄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 것도 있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시간을 내려고 노력해야 할 필요도 있고, 금전적인 소비를 해야 될 필요도 느껴야 됩니다. 섹스를 위해서. 그러니까 뭐 아이를 맡겨놓고 내니를 불러놓고 나갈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
소비. 음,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거 위해서 우리가 애 맡겨놓고 나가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나가셔야 된다라니까요.
그러면은 아기를 그래도 한 세 돌 정도 키우고 나면은 체력적으로 좀 보완이 돼서 다시 더 좋아질 수도 있을까요?
한 5, 6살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쭉 이어져서 10살까지 회복이 안 돼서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자체적으로는 해결이 안 돼서 또 오랜만에 하려니까 되지도 않고 그렇게 회복을 안 하시려고 하는 부인이나 남편분들이 있어서
음. 보통 부인분들이 굳이 회복을 안 하려고 하죠.
안 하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가? 좀,
감성적인 부분을, 정서적인 부분을 좀 일깨워야 돼요. 그러면 보통 아내분들한테 여쭤보면 남편이 나한테 너무 정서적인 부분을 외면했다라고 호소하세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화합시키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음, 일단 역시 화해부터.
네, 정서적인 화해부터 시작.
정서적으로는 좋은데 그냥 그것만 안 한 기간이 너무 길어져.
정서적으로는 좋은데 그것만 안 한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이미 남성의 정서는 다 망가져 있습니다. 여성은 괜찮다고 얘기하지만 저는 문제 없어요. 남성의 정서가 다 망가져 있어요. 저는 외면받고 있고 전 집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아내하고는 안 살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성의 정서만 중요합니까? 남성분들 정서 중요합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거부받아서 상처받아가지고.
네. 네.
근데 그렇게 지나고 나서 여자가 먼저 시도하는 케이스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거의 없어요. 아이가 크고 있는 동안에는 거의 안 그래요.
아,
그런 것 좀 안 하면 어때?
맞아.
이렇게 힘든데. 그래서 남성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나를 외면하고 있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 순간에.
음,
그럼 이제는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고 오신다는 거죠.
음. 근데 보통 남자분들도 그렇게 하면 헤어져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용기 내기가 힘들어서 그냥 좀 몰래 바람 피는 케이스들이 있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그걸 알고 찾아오시죠. <laughs> 내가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아이 때문에 힘들어서 그랬는데. 그럼 나랑 풀어야지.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이런 경우가 어디냐. 그래서 그걸 또 정서적인 화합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죠.
음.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 그거를 자주 못하겠다. 그래서 나는 네가 밖에서 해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케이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남성의 경우는 내 여자가 다른 남자와 하는 것을 견디는 경우는 없어요. 내가 완전 고자가 아닌 이상은 그런 일은 이 세상에 없어요.
아, 케이스.
여자 케이스는 있어요.
어,
여자 케이스는 정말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성욕이 없는 케이스가 여성분들은 대체적으로 많아요.
음.
엄마로부터 성적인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 네.
성관계는 나쁜 거고 또는 어렸을 때 성추행을 당하거나 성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이 많아서 내가 성감을 느껴도 된다라는 생각을 잘 못합니다.
음.
내재적으로 내가 성감을 느끼는 것이 부정적인 것이다 라고 그 기저가 깔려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남자분을 정말 사랑하지만 성적으로 내가 채워줄 수 없어서 그냥 밖에 나가서 배설을 하고 와라 라는 얘기를 하죠.
음. 음.
그런 분들은 여성분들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결혼 생활을 유지해도 되는 걸까요?
그건 남성분들 입장에서 뭐 정말 그게 괜찮다면. 근데 여성분들이 그렇게 말은 하지만 정말 그런다는 걸 알았을 때 괜찮으신 여성분들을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아, 그럼 연애할 땐 좋은데 결혼하면 불행해지는 커플?
물어주세요. 네. <laughs> 있죠. 연애 때. 소비를 잘하는 커플.
돈 쓰는 게 죽이 맞는.
죽이 맞는 커플들.
네.
그게 웬만한 재벌 아니곤 힘들죠.
근데 결혼이 성립이 돼요?
네, 합니다.
돈이 없는데.
돈이 없는데 결혼합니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난 돈이 있는 줄 알고 착각하고 하죠. 속아서 결혼하거나 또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살면 돼 이런 마음으로 해서 소비를 못 고쳐서 망합니다.
네. 그럼 연애 때보다 결혼했을 때 더 좋을 수 있는 사람.
소비를 알뜰하게 하는 사람. 너무 지나치게 100원, 200원 갖고 하는 사람은 문제지만 체계적으로나 합리적으로 소비하는 사람은 결혼하면 좋습니다.
음.
명품도 적정하게 갖고 있는 건 나쁘지 않아요. 한두 개 정도. 하지만 명품만 소비하는 사람은 피하셔야 되고 꼭 필요한 것만 사고.
그렇게 소비가 큰 것도 트라우마 문제인가 싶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결핍의 문제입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유머 코드가 맞는 사람이 좋습니다. 함께 유머 코드가 맞으면은 함께 생활하는 게 즐거워요.
음.
결혼해서도.
근데 진짜 별말 안 해도 얼굴만 봐도 웃기는 <laughs> 그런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웃기죠, 유머 코드는. 그렇죠.